안녕하십니까, 부동산티비 호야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구미시 상모동에 있는 리모델링한 건물로 연수익률이 오십 퍼센트로 수익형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당 건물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리모델링하여 전세대 만실로 운영 중이라 방 내부 영상은 촬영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여기 위치는 일 차 산업단지가 인근에 위치한 지역이며 박정희 전 대통령 생가가 사백 미터에 위치하고 있으며 인근에 상모지구 이편한세상 아파트가 내년 삼월에 육백이십 세대가 입주 예정에 있습니다. 회사원들의 임대수요 좋고 할인점과 고속도로 아이씨와의 거리도 가까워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매매가 낮고 수익 좋은 수익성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건물 현황입니다. 대지 면적 육십팔 평, 건물 면적 백십이 평, 준공일자 이천이 년 십일월 일일, 주차대수 두 대고요. 도로는 서 팔 미터 접해 있습니다. 건물 구조입니다. 원룸 여섯 가구와 투룸 여섯 가구로 구성되어 있고 총 열두 가구입니다. 층별 세부 구조입니다. 일 층과 이 층, 삼 층 건물로 구성되어 있고 각 원룸 두 가구와 투룸 두 가구씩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매 내역입니다. 매매 금액 오억 육천만원, 융자 일억 칠천만원, 보증금 삼억 천이백만원, 인수가가 칠천팔백만원입니다. 현 월세가 사백삼만원 나오는 건물입니다. 구미의 부동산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호재가 많습니다. 구미권의 대기업들이 약 칠조 원이라는 금액을 투자 발표를 하였고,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투자 입주를 하면 이 차 밴드, 삼 차 밴드 회사들이 구미권으로 같이 올 수밖에 없는 구조로서 앞으로 구미권이 빠르게 인구 증가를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도에 구미가 반도체 특화단지로 확정됨으로써 빠르게 발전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이 구미와 가까워 인구 유입이 많아질 것으로 판단되며 이천이십오 년 내년부터 공사가 시작되면 구미에 많은 인원이 집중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당 건물과 같이 리모델링한 건물은 십 년간은 별도의 수리비 없이 월세만 받을 수 있고 월세로 생활비도 되는 건물입니다. 항상 좋은 물건을 찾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빠른 부동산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나에게 맞는 건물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매물 번호를 말씀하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